야담토끼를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무료이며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재미있는 야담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옛날 조선시대에 결혼을 앞둔 한 남자와 여자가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깊이 사랑하며 결혼 준비를 하고 있었고 결혼 전에 함께 유람을 떠나기로 했습니다. 이들은 한양에서 멀리 떨어진 지방으로 향했고 여행 중에 자연의 아름다움을 감상하며 서로의 사랑을 더욱 확고히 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깊은 산속으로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울창한 숲은 그들의 길을 감췄고 나무들은 하늘을 가려 어둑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두 사람은 처음에는 자연의 경치에 감탄하며 길을 걸었지만 숲의 깊은 고요함은 점차 그들의 마음에 불안을 안겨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갑자기 산길 앞에 거대한 범 한 마리가 나타났습니다. 범은 거대한 몸집과 날카로운 눈빛으로 그들을 노려보았습니다. 남자는 순간 공포에 질려 아무 말도 하지 못했고 여자는 두려움에 손을 떨기 시작했습니다. 남자는 주위를 둘러보다가 가까운 소나무를 발견하고 곧바로 나무에 기어올라 높은 가지 사이에 몸을 숨겼습니다. 그는 나뭇가지 사이에서 떨리는 손을 잡으며 숨을 죽였습니다. 하지만 여자는 너무 놀라 땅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그녀는 남자의 도움을 기대하며 그의 이름을 부르려 했지만 남자는 이미 나무 위에 올라간 뒤였습니다. 여자는 깊은 숨을 들이쉬고 차라리 죽은 척하는 것이 범에게서 살아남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땅에 몸을 뉘이고 숨을 죽이며 최대한 가만히 있었습니다. 범은 천천히 그녀에게 다가와 코로 냄새를 맡기 시작했습니다. 여자는 심장이 터질 듯 뛰었지만 결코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범은 흥미를 잃고 숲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범이 떠나자 나무 위에 있던 남자는 천천히 내려와 여자를 일으켰습니다. 그는 당황한 얼굴로 말했습니다.
아까 범이 너에게 뭐라 속삭이는 것 같았는데 무슨 말이라도 했어?
여자는 차가운 눈빛으로 그를 바라보며 대답했습니다.
범이 나에게 한 가지 충고를 해주더군. 위기의 순간에 나를 내버려두고 도망친 사람과는 결혼하지 말라고 말이야.
남자는 그제야 자신의 행동이 잘못되었음을 깨달았지만 이미 늦은 후였습니다. 여자는 그 자리에서 그와의 파혼을 선언했습니다. 남자는 그녀를 붙잡으려 했지만 여자는 단호했습니다.
나는 나를 지켜줄 수 있는 사람과 함께하고 싶어. 나를 버리고 혼자만의 안전을 추구하는 사람과는 함께할 수 없어.
그 후 여자는 집으로 돌아왔고 시간이 흘러 그녀는 진정으로 그녀를 아끼고 지켜줄 수 있는 또 다른 좋은 남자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 남자는 그녀를 진심으로 사랑하며 그녀의 안전과 행복을 최우선으로 생각했습니다. 결국 두 사람은 행복한 결혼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고 이 이야기는 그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오랫동안 회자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위기 속에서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깨닫게 해주며 자신을 지켜줄 수 있는 사람을 선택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일깨워줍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진심으로 아끼고 지켜줄 수 있는 사랑을 이미 찾으셨거나 조만간 찾게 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재미있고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